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로마서 8장 14, 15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우리로 복음의 마음을 열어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존재, 그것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여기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하셨지요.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우리 안에 이제 종의 영이 들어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여기 15절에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종의 영, 우리로 하여금 종이 되게 하는 영, 곧 사탄을 우리가 무서워했지요. 그 두려움은 우리를 사로잡아 죄짓게 하고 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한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내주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언해 주시지요. 여기 양자의 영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양자될 것을 내다보고 보증해 주는 영, 양자됨을 확인해 주시는 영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확인해 주시고 보증해 주시는 영이십니다. 그리하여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시고 그런 변화된 생각이 우리 입술의 말로 표현되어 결국 우리 인생을 바꿔놓는다고 했지요. 죄와 사탄이 주는 생각은 죄를 짓게 합니다. 그런 죄와 사탄의 생각, 유혹을 붙잡고 음미하며 즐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다 결국 죄에 빠지게 되지요. 단호하게 뿌리쳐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 맡겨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이 바뀔 때 입술의 고백이 달라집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죄와 사탄의 종으로 살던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 성령께서 우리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더구나 여기 아빠, 아버지라고 했는데 우리가 잘 알듯 아빠는 어린아이가 아직 말이 분명하지 않을 때 어머니 품속에서 아버지 품속에서 불렀던 말이죠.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에 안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친근한 관계, 그런 친밀한 관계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실 때 가능한 것이란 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 생각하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아빠 되어 주심을, 아버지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행하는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